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걸 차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 삼정자 초등학교 4학년 김민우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책은 이원수 선생님의 고향의 봄과 이원수 선생님의 부인 최순애 선생님이 쓰신 오빠 생각이라는 책입니다. 고향의 봄 노래 배경지가 창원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곳이 어디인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럼 노래 배경지를 차례로 알아보겠습니다. 고향의 봄길입니다. 이창동 일대가 고향의 봄 창작 배경지이며 이원수 선생님이 어린 시절을 보낸 곳임을 알리기 위해 창원초등학교 앞에서 김종영 생가 입구까지 지정된 명예도로입니다. 이원수 성장 표지석을 소개합니다. 1911년 양산시 북정도에서 7남매 중 다섯째로 태어난 이원수 선생님은 10달 뒤 1912년 창원군 창원면 북동리 100번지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리 넉넉하지 않았던 살림살이라 동네 안에서 여러 번 이사를 다녔습니다. 그중 선생님이 4살부터 6살까지 살았던 북동리 207번지, 지금은 집이 허물어져 그 터에 지난 2004년 표지석을 세웠습니다. 다음은 우성 김종영 생가입니다. 울긋불긋 꽃대걸은 조각가 김종영 선생님의 생가를 가리킵니다. 근대 문화유산 200호로 지정된 우성 김종영 생가는 부잣집들이 많았던 소담리에서도 가장 웅장하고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봄이면 온갖 꽃들이 피어난 이 집을 가리켜 소답꽃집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이곳에 이원수 선생님이 자주 가서 놀았다고 합니다. 천주산. 천주산은 하늘을 받치는 기둥이란 뜻입니다. 창원시와 함안군을 품은 산으로 전국에서 으뜸가는 진달래 명산입니다. 봄이면 진달래와 철쭉이 흐드러지게 피어나는 천주산은 이원수 선생의 작품 고향의 봄뿐만 아니라 어머니, 어디만큼 오시나, 꼬마 옥이 등 많은 작품에 천주산의 이미지가 녹아 있습니다. 산호공원 고향의 봄 노래비. 마산 산호공원에는 고향의 봄 노래비가 있습니다. 시의 거리인 이곳에는 이은상의 가고파, 이일래의 산토끼 등 여러 시인들의 시비가 있지만 이 중 제일 먼저 세워진 것이 이원수 선생님의 고향의 봄 노래비입니다. 1969년 지역 문인과 어린이들의 상궁으로 세워졌습니다. 이원수 선생님이 마산에 올 때마다 자주 들렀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원수문학관. 이원수 선생의 삶과 작품세계 고향의 봄 창작 배경지를 비롯해 오빠 생각을 쓴 부인 최순애 선생의 자료 등을 함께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뿐만 아니라 강소천, 권정생 등 우리나라 대표 아동문학가들의 책과 아동문학 잡지 등 다양한 한국 아동문학 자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향의 봄 창작 배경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고향의 봄 노래를 부를 때 우리 지역 배경지를 생각하면서 부를 수 있겠죠?
제 꿈은 글을 쓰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살고 있는 아름다운 창원을 잘 기억해두었다가 글을 쓸 때 꼭 넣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창원 선종자 초등학교 4학년 김민우였습니다. 안녕.